진짜? 근데 거기를 붙어? 일본 취업하면서 '이건 힘들더라.' 힘든 거 어떤 게 힘들었나요?
전체적으로 다 어렵다?
음. 아 전체적으로 다 어렵다?
<laughs> 저는 취업을 너무 늦게 시작해가지고 다른 친구들에 비하면 웹테스트랑 에스피아이 하고 오비오지?
그중에 특히 어려운 거. 음. 음.
그걸 할 시간이 진짜 없었어요.
오비오지는 뭐예요? 아 오비오지 방문?
어, 대학 선배님들 연락해서 이 회사에 관심이 있는데 정보 좀 주세요.
음. 음음.
이런 거를 하는 거가 오비오지.
아 오 음. 아 오비오지랑 음.
보통 네, 유학생이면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유학생이 아니시면은 아마 이거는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 음. 음 그렇구나. 그러면 한국 취업은 준비를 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laughs>
그러면 일본 취업하면서 '이거는 생각보다 쉽더라.'라는 거 뭐 있었어요?
생각보다 쉬웠던 거는 엔트리 시트? 일본어가 어느 정도 베이스가 되어 있으시면 엔트리 시트 정도는 금방 쓸 거예요, 아마도.
음. 음.
저 그날 마감인 거를 한 두 시간인가 세 시간 전에 대충 아웃라인 잡아서
음. 음. 음.
당일날 냈던 것 같아요. 근데도 통과를 했어요.
어 천재. <laughs> 아 이 두 시간 만에 적었는데도 그게 통과가 되더라고.
네.
대단한데? 그렇구나. 그러면 이번에 쿠키짱 이제 취업되셨는데 저기 몇 군데 정도 서류 전형 넣었나요?
네. 저는 삼십 개 조금 덜 되게 나왔어요.
아 삼십 개 덜 되게.
네.
업계는 다양하게 아니면 아 금융만?
업계는 조금 다양했어요. 금융이 그래도 가장 많았고, 어, 그 외에는 메이커, 서비스, 서비스인가?
음. 음. 어. 음. 음.
모르겠다. 뭐 인재도 있었고, 뭐 등등 되게 많았어요.
음. 어 그러시구나. 음. 그럼 삼십여 개 넣으셔서 몇 개 되셨어요, 내정?
저요?
예.
저 하나 됐어요.
아 진짜?
<laughs> 네.
근데 제일 좋은 데 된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뭐라 그래야 되죠? 일지망이라는 회사는 없었어요, 딱히.
아 진짜요?
그냥 금융이라는 업계 그 자체가 일지망이었어가지고 금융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인가?
음. 어. 와.
열두 개인가?
어.
아무튼 열 몇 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하나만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어요.
음. 그리고 은행이라는 은행은 다 넣었네.
다 넣었어요.
어.
진짜로 메가뱅크 다 넣고 그리고 증권 다섯 개 다 집어넣고 신탁 세 개 있잖아요.
어. 음. 어. 그쵸.
그것도 다 집어넣었어요.
어. 왜 왜 금융이었어요?
금융, 저는 좀 빡센 일을 하고 싶었고, 제 치알의 축이, 그리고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사람들한테 되도록이면 영향력이 큰 그런 일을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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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세계적으로 영향이 큰?
그렇죠.
당장은 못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축하해요.
네.
저기 이번에 일본 취업하면서 뭐 하나가 되든 두 개가 되든 상관이 없지만 저기 어떤 스펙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저 진짜 너무 없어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뭐 스펙, 스펙이라면은 어디까지 자격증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없어도, 없어도 말해 봐봐요. 음. 뭐, 뭐 엔트리 시트에 적어 놓은 거. 네, 이런 거 가지고 있다 하는 거.
저거 적어놓은 거면은 저 토익도 있었는데 좀 오래되긴 했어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안 적고 그게 필수 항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어요.
어.
제가 지금 내정을 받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음. 음.
뭐 그래서 진짜 운전면허증하고 지금 하고 있는 동아리 활동?
음. 음. 동아리 활동 뭐예요?
저는 편집 동아리하고 학생단체?
음. 어, 그렇구나.
그거 하고 있는데 그거를 적었어요.
음. 음. 아, 음.
그리고 교환학생 갔다 온 거. 그게 전부 다였던 것 같아요.
아, 진, 아, 진짜? 지금 다니는 학교, 서클 활동, 그리고 유- 교환 유학 일 년 미국, 운전면허증 끝?
네. 네. 끝이에요. 진짜 자격증 하나도 없어가지고.
음. 근데 거기를 붙어?
네, 그렇게 딱히 자격증 같은 거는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대박이네. <laughs>
왜냐면 일 년차 들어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한 일곱 개인가?
음, 음.
여덟 개인가 따는 것 같아요.
그건 맞아요. 예, 일 년 차는 아니고 한 이, 삼 년 안에 그래 따더라.
네. 네, 삼 년 안에 또 더 많이 따면 열 몇 개 정도는
음, 음,
보통 따시는 것 같아요.
음.
선배들 보면.
그렇죠. 대단하다. 짱이네.
그리고 내정 받으면 또 입사 전에 따라고 권장이 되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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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땄어요?
땄어요. 네.
어, 그러시구나. 이번에 오픈할 수 있는 데까지만 오픈해 주셔도 되는데, 뭐 거진 다 오픈됐지만, 저기 회사 들어가시는 회사 저기 급여나 복리후생 말할 수 있으면 좀 말해주세요.
<laughs> 다 똑같을 텐데.
그러니까 그래 말해줘 봐요.
어, 급여는 대학 졸업, 사 년제 졸업 기준으로, 그리고 종합직,
음, 음, 음,
기준으로는 이십만 오천 엔.
크, 이십만 오천 엔.
이 기본급이에요.
그치. 음.
그리고 뭐 잔업을 하게 되면 다 똑같겠지만 분당 계산해서 준다고 선배들한테는 그렇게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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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당.
네, 뭐 분당 준다고 그렇게 말은 되어 있는데 저는 서면으로 적혀있지 않으면은 살짝 의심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가서 종이로 적혀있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해야 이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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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기로는 십오 분으로 끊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아마 그러겠죠.
음. 음. 그리고 복리후생 뭐 있어요?
복리후생은 사원료, 사원 기숙사, 그리고 점심 식대 지원, 그리고 교통비는 뭐 다른 회사도 공통일 테고, 뭐 주택 수당 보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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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있을 건데 잘 모르구나. 관심이 없구나.
더 있, 더 있을 텐데 거기는 조금 관심이 없어가지고.
음, 그렇구나. 저기 뭐냐, 그거는요? 상여금은 일 년에 두 번 나와요?
상여금 두 번이요. 네.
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혹시 금융은 미나시 장교 있냐고 묻는데 미나, 미나시 장교 있어요?
미나시당교 아마 있지 않을까요? 없나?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그대 회사는 없어요. 일단은 일본 메가뱅크는 미나시 장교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는. 음, 그건 제가, 음, 제가 아는 그거기 때문에.
네.
음, 그러시구나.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다른 거 말하고 싶은 거는 어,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 하고 일본어를 진짜 튼튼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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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으면 하는 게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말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저기 잠시만요. 조금 생각을 하죠. 나, 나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저기 이제 입사하면서 자기 이제 커리어 플랜, 장래 어떤 거 하고 싶어요?
네.
삼 년 후, 오 년 후, 뭐 십 년 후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 치아를 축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한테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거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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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최대한 지금 지점인데 거기서 배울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이 흡수를 해서
음, 음, 음,
본부로 올라가서 뭐 그 중간에 어떤 거를 경험을 하게 되겠지만 그걸 경험을 하고 그 뒤에는 아이비나 아이알 그쪽 부문으로 빠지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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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비나 아이알?
네.
알비나 아이알이라는 걸 좀 말해봐요. 어떤 건지. 이 듣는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아이비나 아이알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면 투자은행?
음. 음.
자금 조달을 하는 정말 큰 자금을 조달하는 그런 거 하고 싶고 또 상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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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업 상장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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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 크시다. 잘하실 거예요.
네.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